자, 안녕하십니까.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 위원장 최호섭입니다. 지금부터 조례 등 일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를 보고 드리겠습니다. 심사 경과는 미리 나눠드린 자료로 대신하오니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먼저 안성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민간위탁 동의안은 제이십칠 회 안성시의회 제일 차 정례회 제일 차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심사 보류된 건으로 지난 구월 이십칠일 안성시장으로부터 안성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와 내리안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를 통합하여 운영할 수 있도록 민간 위탁 계획을 수립하였으나 추진에 어려움이 있으므로 안성시 건강가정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는 민간 위탁을 추진하고 내리안 다문화 가족지원센터는 직영하여 운영하겠다는 수정 요청을 받아들여 하나의 원안으로 가결하였습니다. 다음 안성시 다함께 돌봄센터 이 호점 민간 위탁 동의안은 본 동의안도 또한 구월 이십칠일 안성시장으로부터 소요 예산 중 국도비와 시비 부담 비율을 삽입하고 선정 방법에서 위탁 자격을 포함하는 수정 요구를 수용하여 원안대로 가결하였습니다. 자, 이상으로 조례 등 심사특별위원회에서 회부된 조례 등 일반 안건에 대한 심사 결과 보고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